오늘 현장은 월평동입니다. 지금 1층은 문제없고요. 2층에서 지금 쓰는 게 2, 3층에서 3층에서 쓰면 2층은 물이 역류하는 겁니다. 오늘 배관 구조 좀 보려고요. 2층 욕실에서만 계속 스프링 작업을 했었겠네요.
그랬을 거예요. 메인 안 건드렸을 거예요.
예. 예.
애초에 만약에 여기서 여기가 제일 많이 쓰고 여기 뭐 기름이나 그런 게 제일 많을 테니까 여기 넘치거나 했으면 모르겠는데 저희가 했을 때 다 여쭤봤는데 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여기를 안 넘치니까. 예.
여기가 안 그랬으면 애초에 여기가 해서 했을 텐데 그러지 않으니까 저희도 그냥 온 사람들도.
2층. 그렇죠. 예. 앞으로 넣어봐. 배관 구조 좀.
이쪽으로 왜?
그럼 어디로 넣어야겠냐? 배관 구조가 어떻게 되나 보자. 어이씨. 또 그냥 쭉 밀어, 그냥 밀어. 아이씨. 완전히 그냥 기름이다.
네.
막히진 않았는데
네.
구배가 안 좋네. 그럼 먼저 여기서 작업을 해가지고 또 넣어봐. 여기 1층 거의 그냥 식당이 같은데 식당에 사람이 나왔어야 이게 더 편한데, 그지?
아,
안 들어가지?
아, 들어갔어요.
됐어, 빼. 밑에가 어디에 있나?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 여기 화장실, 식당 여기 쪽에 있어요? 화장실?
화장실이요? 식당 화장실?
예, 예.
저 안쪽에 있는 걸로 잘 알고 있어요.
저 안쪽에 있어요?
네네네.
안 돼, 안 돼, 안 돼. 2층에 작업을 잠깐 빼놔.
네.
1층 올려.
네.
내가 볼 때 식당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gasps> 그렇게 많이 들어가냐? 응. 와, 난리구만.
어제는 진짜.
와.
형 걸고 올까요?
갈고 와. 와. 지금 몇 주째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심하게 물 역류한 거는 이번 주가 제일 심했고요.
예. 예.
몇 번 계속 그래가지고 저 2번 뚫었거든요. 저희가 집에 여기 들어온 지 8개월째인데 2번 뚫었어요.
예. 두 번이요?
예. 근데 저희가 여기 입주하기 전에 바로 리모델링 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오신 분들이 혹시 여기 시멘트 같은 거 끼어 있는 거 아닌가 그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예. 뭐야? 이게 뭐야?
네. 예. 아, 예. 네.
필리바 아직 안 올라왔나?
네, 정다운이고요. 871001이요.
필리바,
예.
예?
저기 혹시 모르니까 싱크대 좀 막아놔.
예. 싱크대요?
응.
예. 아이고.
막았니?
아니요, 잠시만요.
네. LG요. 예, 예.
더러워.
어?
왜?
어, 아닌가?
871001이요.
아, 이거 뭐 있어요? 이게 잠시만.
10월 1일이요.
왜?
예, 예.
예, 잠시만요. 이거.
하, 잡고 있어. 잠깐 바로 할 거야. 언제 기다려? 봐봐, 역류 하나.
예.
674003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뭐야? 피트랩인가? 골 때린다, 이게? 들어가진 않는다? 응? 골 때려. 물은 빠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그지?
예.
근데 뭘 얼마 안 들어가는데? 이거 지금 비트란 말이야.
예.
비트인데, 내가 이거 피트랩 아닌가 모르겠지, 피트랩.
음.
밖에서 뭐 소리 나냐?
아니.
안 나지?
예.
이거 희한하다, 여간이. 아, 이거, 씨. 애매하다. 들어가지 않는다? 골때리가 돼 있다. 여기서 뚫었어요, 지금까지요?
잠시만요.
응. 욕실에서?
아마 그랬을 거예요. 제가 물어볼게요.
응.
기름만 구매 나온대?
네, 여기서만 뚫었대요.
오, 뭐야. 아.
기름 봐. 와. 넘치나 봐봐.
싱크대요?
응.
싱크대에서는 아무 소리도 안 나고 괜찮은데?
기름이 그냥, 그죠?
괜찮아요.
응.
좀 있으면 넘치겠는데요, 여기?
응, 알았어요. 좀만 기다려요. 와.
아시네.
밑에 봐봐. 밑에.
네.
거기 잘 빠져나. 기름이에요, 기름. 이런 기름들이.
예. 근데 저희는 억울한 게 저희는 여기 가스도 연결 안 했거든요.
예.
저희는 밥을 안 해 먹고 남자 사니까.
예.
그럼 해봤자 씻는 거랑 가끔 이제 뭐.
이거는 뭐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 사장님 잘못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저희만 막히니까 저희는 이제
아니지. 왜냐면 사장님만 막히는 게 아니라 사장님 안 써도 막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네. 역류가 그 원인이 그러면 그냥 거기 내려가는 마지막.
응. 메인 배관에 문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운 나쁘게 저희만 이제
얘가 제일 가깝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저희가 터지면 딴 데도 다 올라가고 하는 거죠. 저희가 이제.
여기 막으면은.
그래서 사실은 그 1층에 식당이고 하니까 거기가 많이 쓰니까 거기 쌓여서 그게 맞겠네요.
예. 한 1층까지 안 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2층에서 그러는데.
와, 진짜 큰 게 하나 있었네요. 아, 씨.
지금 기름을 다 깨서 그렇죠.
네.
기름 엄청 많이 들였던 거예요.
잘 빠져요.
야, 거기 1층에서 거기 술 잘 안 나지?
1층에서 났나요, 소리는?
그렇지? 2층 메인 배관에서 가서 확인하고 와.
혹시 마실 거 뭐 드세요, 사장님은?
네.
커피 같은 거 괜찮으세요?
저희 커피 먹고 왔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 그냥 간단, 제가 아무거나 사올게요.
네. 아, 네네.
예.
감사합니다. 옆 싱크대에서 왜 소리가 들리죠?
어디?
옆.
옆집?
네.
당연하지. 다 연결됐으니까.
네.
왜? 옆집에서 그러고요?
아니요, 소리가 지나가다 보니까 나더라고요.
잘 나오지?
네.
그냥 필리바.
네.